전도 반대 질문에 담대한 마음으로 크게 답하세요. 반대 질문에 대한 대처법을 배워보는 전담 마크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반대 질문은 교회가 이단 사이비 단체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입니다. 불신자의 입장에서는요, 정통교회와 이러한 단체가 다 똑같아 보이기 마련이죠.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정통교단, 교회들과 매우 비슷한 명칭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러한 단체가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고 이슈가 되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정통 기독교에도 같은 부류라고 여겨서 비판의 대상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단체와 정통교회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점에 대해서 분명히 답해주는 것이 오해를 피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되겠죠. 먼저 이 질문에 답하실 때는 위조 지폐와 진폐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범죄자들이 위조 지폐를 만드는 이유는 진짜 지폐의 가치 때문입니다. 위조 지폐의 존재는 오히려 진폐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죠. 위조 지폐가 많다고 진폐의 가치까지 의심하는 사람은 없답니다. 대신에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방법에 관심을 가지게 되죠. 이처럼 기독교와 관련된 이단 사이비 단체가 많은 것은 기독교의 진리의 그 참된 가치를 반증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진리의 보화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교회 역사를 보면요, 이단은 사도들이 살아서 활동했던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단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여러 지역 교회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여기에 대한 대책회의를 열지요. 그 후로도 교회의 역사를 보면 주요 이단의 문제가 있을 때마다 교회의 대표들이 모이는 공의회가 열리는데요. 회의가 끝나면 이단을 가려낼 수 있도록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경적인 진리를 신경과 신조, 또 신앙고백서, 요리문답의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기준이 되는 문서들을 표준 문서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단 사이비 단체와 정통교회를 분별하려면 그 공동체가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표준 문서가 무엇인지를 보아야 하겠죠.
바른 표준 문서를 고백하고 또 받아들인다면 같은 복음을 말하는 한 공동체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사도신경의 내용을 신앙의 기본으로 받아들이고 또 함께 고백하는 교회라면은 일 차적으로 같은 복음주의 노선에 있는 건전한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통신앙의 내용을 가장 잘 요약한 표준문서로 평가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또 대소요리 문답이 기독교회 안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표준문서를 받아들인다면 건강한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람원교회가 속해 있는 개혁주의 교회가 받아들이고 있는 표준문서들은 이 외에도 니케아 신경, 칼케돈 신경, 또 벨직 신앙고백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도르트 신조, 장로교 십이신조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담긴 자세한 내용들을 소개하는 책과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한 영상들을, 책들을 참고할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준 문서들은, 표준 문서들은 공통적으로 사람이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길에 대해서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되는 내용, 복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고 그렇게 권면하시고 복음 제시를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교회가 이단 사이비 단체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 전도 대상자를 만나면 위조 지폐와 진폐를 기억하시고 또 표준 문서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독교와 관련된 이단 사이비 단체가 많다는 것은 기독교 진리가 참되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일임을, 또 이러한 단체와 분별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고백하는 표준 문서를 확인하면 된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이러한 표준 문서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영생을 얻는 방법, 복음을 담대한 마음으로 크게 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담 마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